이 나라가 큰일입니다. 특히 민주당이 정신을 차려야 돼요. 언제까지 DJ 정신을 팔아먹고 있으면서 정말 DJ 정신에 부합되지 않는 정책이라든지 어떤 행동 양식으로 이렇게 민주당을 욕되게 하면 되겠습니까? 특히 이번에 세이브 코리아가 광주에서 집회하는 것까지도 거기에서 어떤 이념적인 성향을 놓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지요. 다 같은 국민이고 지금 우리가 극우니 극좌니 좌니 우니 진보니 보수니 이러한 구분보다도 이제 21세기 새로운 세계관 속에서 국가의 앞날을 위해서 참 화합하고 대통합하는 것이 DJ 정신이고 또 그러한 정의를 이루기 위해서 행동하는 것이 DJ 정신 아니겠습니까? 87년도 60항쟁 이후에 그 평민당하고 재야의 모든 인사들이 모여가지고 어렵게 신민주당을 만든 것을 또 평민당 신민주당 합당해가 통합민주당 만들고 이렇게 정말 피로서 역사 속에 얽혀져 있는 눈물과 피 땀으로서 이루어진 정당인데 요즘 민주당의 지도부나 몇몇의 그 무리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은 이것은 정말 민주당의 기본적인 가치를 갖고 있느냐, 기본적인 정책을 갖고 있느냐. 근본적으로는 또 요즘 와가지고는 이재명 대표가 떨어지는 지지율을 극복하기 위하여 뭐 극우 클릭을 했다든지 노동법 문제에 있어가지고 노동 문제에 있어서까지도 우리 민주당의 기본적인 정책을 따르지 않는다. 이런 건 참 잘못된 것이지요. 빨리 광주시는 또 광주시장 강기정이는 그러한 생각에서 탈피를 해야 돼요. 내가 지금 여기에서 누구라고 굳이 말은 하지 않겠지만은 어느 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신민주연합당을 만들고 평민당과 합당해야 통합민주당 만들 때 그때는 이기택 대표, 김대중 대표가 양당 공동대표할 때 대변인을 했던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민주화운동 경력이 전혀 없잖아요. 전두환 학살, 전두환 장군이 광주 5.18 항쟁을 진압하고 미국에 왔을 때 존 F 케네디 공항에서 전두환 장군 만세를 불렀다는 이런 일화가 있잖아요. 구국의 영웅 만세를. 저는 보지는 못했지만 그런 이제 보도를 봤었지요. 그렇지만은 김대중 총재가 그 사람을 품어가지고 정치인으로 성장을 시켜주고 대변인까지 시켜주고 오늘날까지 한국에서 참 존경받는 뭐 정치인으로서의 뭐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요즘 와서 너무 DJ 정신에 어긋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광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한 집회에 대해서 거기에서 어떤 극우다 또 광주의 5.18 광장을 훼손한다는 자기 나름대로 해도 속에서 노쟁극의 길이 그렇게 추하게 늙어가면 안 되겠지요. 똑같아요. 유시민도 그렇고 유시민이라는 이름은 노무현 그 전 대통령이 과거에 1987년도 60항쟁을 일으키면서 우리와 같이 지도부를 구성해서 부산에서 항쟁을 할 때 유승민이는 이름도 없었어요. 그 밑에 노무현 전 그 대통령을 그 보좌하는 사람 몇 명 있었는데 참 고석이라든지 이호철이라든지 최병철이라든지 몇몇 참으로 용감한 전투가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지 뭐 노무현의 적자라 해가지고 뭐 아무렇게나 김부겸 전 총리를 뭐 비하하는 발언을 한다든지 김경수 전 지사를 비하하는 발언을 한다든지 김동연 경남지사를 그 자기의 무지의 소치인 것이에요. 그래서 빨리 민주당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이재명 중심으로 이재명이 꼭 대통령이 될지 바라보면서 해바라기가 되어가지고 민주당의 가치와 정체성을 잃어간다. 민주당은 유시민 말 그대로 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 고민정 의원이 제대로 이야기한 거예요. 벌써 망했는지도 몰라요. 빨리 정신 차려가지고 좀 오죽하면은 정치를 모르고 오직 수십 년간 공무원들 교육 그 뭡니까 학원에서 한국사 강의를 하던 그 뭡니까 전한길 선생님입니까? 전한길 쌤이 일어나가지고 그 신앙적인 관점에서 또 뭐 누구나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나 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를 지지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극우가 되고 누구를 반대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극좌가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좀 폭을 넓혀가지고 이 민족을 한 품에 안고 참 DJ 정신을 뭐 무슨 말끝마다 보면은 뭐 강기정 시장도 그러고 또 누구도 그러고 뭐 DJ 정신을 이야기하고 5.18 광장을 뭐 그 정신을 훼손시킨다. 아니 그러면 한 사람이 5.18에서 총 들고 싸웠습니까? 신군부하고. 저는 5.18 나기 1년 전에 대구에서 큰 어떠한 계획을 세웠지만 그 사이에 실패는 했지만은 싸워보지 못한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고 DJ를 팔 거예요. 어디 그 사람이 DJ로서 목숨을 걸어봤습니까? 저는 DJ로서 목숨을 세 번이나 걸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참 이것이 참 끔찍한 일이거든요. 제발 부디 민주당에 있는 노정객들은 DJ를 더 이상 팔지 말고 또 민주당의 지금의 지도부는 더 이상 민주당의 가치와 정체성을 훼손시키지 말고 똑바로 가야 합니다. 민주당이 망하는 길로 계속 가겠다면 이제는 도저히 이런 자들을 민주당에 둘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좀 우리와 생각이 다르고 우리와 길이 다르더라도 뭐 좀 잘못된 말을 한다고 내란 선동이다 고사하고 고발하고 얼마나 추한 일입니까? 언제까지 이런 싸움을 하면서 이 국가를 망쳐서 외교는 어디가 있고 국방은 어디가 있고 통일은 어디가 있고 안보는 어디가 있고 또 지금 이 젊은 청년들 젊은 의사들이 가진 의료개혁은 어디가 있고 국가의 모든 난제는 팽개주든지 오직 자기의 권력투쟁에만 몰두하고 있는 민주당이라면 이것은 아닌 것이에요. 그래서 폭을 높여가지고 나의 반대자들이라도 또 나의 정책에 위반되는 자들이라도 내가 싫어하는 자들이라도 이 백성을 품에 안고 갈 수 있는 새로운 민주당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부디 강주 정신을 앞세우고 DJ 정신을 왜곡하면서까지 평화로운 국민들의 의사 발언을 묶으려 하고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전체주의로 가는 길이에요. 만일 그렇게 한다면 민주당은 망하는 길입니다. 지금의 정신을 차려가지고 국민들을 바라보고 국민들이 통합의 길이 무엇이냐 이것을 생각할 수 있는 민주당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